현재 18번 탑승구 4시 10분 지연 출발 예정인 77131편 제주항공기.
그럼 걸어야죠. 그럼 걸어가야지 뭐 어떡해.
아니, 못 가는 거 맞네. 근데 이게 그러니까 좀
10,000원짜리 잔치국수, 5,000원짜리 주먹밥. 아이젠은 35,000원이래요. 꼭 아이젠을 신어야 하는 이유. 이걸 찍은 거야? 와, 대박이다.
아, 구름 움직이는 거.
구름 위에 있습니다. 우리는 구름 위에 있어요. 살려주세요.
10시 47분인데 거의 다 왔다. 와, 다 왔다. 현재 시각 10시 58분. 윗세오름 도착했습니다. 지금 30분 걸렸어요. 조금 덜 부을까? 오, 맛있는 냄새.
오늘 스펀지에서 잘 섞는 거 더블 자라서 끓였어.
와, 냄새 진짜 좋다. 어때, 맛있어?
음.
쓰레기는
오.
오리! 귀엽지? <laughs> 엄청 귀여워. 귀여워. <laughs> 놀이 요정. 나는 윗세오름 오리란다. 사람들에게 행복을 나눠주렴. 눈보라가 치기 시작했어요.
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. 와, 진짜 눈보라. 경치를 볼 수가 없어. 바람이 너무 세게 불었어. 내가 스스로 선택한 무한 계단지.
별거 같네. 탈모야.
탈모야? 짜란. 현재 시각 1시 13분. 내려올 때 1시간 반? 생각하면 되나?
확실한 건 울산발보다 쉬워요.
응. 도착했다. 끝! 캬. <laughs> 쌓여있던 눈들이 꽤 많이 녹았어요. 지금 날씨가 화창하거든요. 꼭대기는 지금 눈보라가 치는데 여기는 너무 따뜻해요. 저 멀리 출발했던 매표소가 보입니다. 제 잼민이와 함께 여행하고 있고요. 현재 시각 1시 52분입니다. 4시간 36분 걸렸어. 따라.
소스와 다시마 버터 먼저 준비되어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거는 chili con carne라고 하는 스페인식 진한 고기 수프예요.
네, 안에는 잘 구운 알배추 준비해드렸고요. 위에는 치즈 드레싱 바나나 파도 올려드렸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화한 베이컨 올려드렸습니다.
아, 배추를 이렇게도 먹을 수 있구나. 맛있다.
하고 먹어.
치킨 타코예요. 라임즙 뿌리시고 손으로 이렇게 싸서
정도는 그거 호수열이라 천천히 먹.
이쪽에 노란 제주 당근으로 만든 퓨레 위쪽에 있는 게 흑돼지 안심이고요. 이쪽에 있는 고기가 부채살이에요. 부채살 위쪽에는 chimichurri 소스라고 살짝 매콤한 소스 같이 준비되어 있어요. 맛있게 드시면 돼.
감사합니다.
이거까지? 와, 이걸 그냥 똑 잘려?
내가 힘을
이게 샤인머스켓 위에 올라간 건 석류고 그 안에 크림치즈가 들어있고 밑에는 말차 시럽. 출근하기 싫대요.